청정수소 드림시티 삼척에서 펼쳐지는 신한솔페이 2324 핸드볼 H리그 홈팀 삼척시청이 광주도시공사를 맞아 2연승에 도전합니다. 자, 두 팀의 맞대결 계속해서 삼척 시민체육관에서 이상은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홈에서 연승을 노리는 삼척시청입니다. 김선화, 연수진, 최수지, 김온아, 박세영 골키퍼, 김지아, 김가영, 전지현, 박소연, 김소연, 김보은, 박은수, 이재영, 강별, 박사랑 골키퍼, 양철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삼척의 김보은 선수, 김선아 선수의 또 속공 득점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계천 감독이 강조하는 또 수비와 백코트 그리고 속공, 오늘은 얼마나 주요할지. 자, 상대 전적 1승 1패, 광주도 한 차례 삼척을 잡았던 올 시즌이고요. 네, 김보은 선수와 원선필 선수는 올 시즌 리그에서 첫 번째 맞대결 준비하고 있습니다. 광주도시공사 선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민서, 이한솔, 서하루, 원선필, 정현희, 김서진, 김금정, 심희지 아이카, 김금순, 김수민, 박지호, 김지현, 그리고 유정원, 박주원 골키퍼가 준비합니다. 자, 김지현, 정현희, 또 김금정의 3백으로 출발합니다. 김금정 슛 성공! 원선필의 스크린 플레이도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김금정 선수가 시원하게 첫 득점 중거리 슛으로 올려줬어요.
네, 2라운드 삼척전을 승리할 때 김금정 선수도 5득점을 만든 바 있고요. 3라운드 맞대결 첫 번째 슛부터 원선필의 도움을 받아 성공해 냈습니다. 다시 한번 최수지, 김소연 안쪽 파고드는데요. 손수비를 거쳐서 다시 터프샷 박조은이 막아냅니다. 이후에 이정의 반칙 2분간 퇴장. 아, 이정 선수가 좀 무리하게 파울을 범하다가 2분간 퇴장을 부여받습니다.
네, 지금은 길게 너무 잡아줬거든요.
예.
좀 무리한 파울로 2분간 퇴장이 주어졌습니다.
네. 경기 1분 50초 만에 발생했습니다. 광주의 공격 윙에서 득점 성공. 자, 오른쪽 윙에서 첫 득점을 만드는 김수민.
오늘 광주도시공사가 여유 있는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원선필 선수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깥쪽 파고들면서 김지아 9m 슛 득점. 아, 루키 김지아 선수가 첫 번째 슛부터 성공해냈습니다.
네, 지금 9m 라인 밖에서 아주 강한 슛 보여줬는데요.
네.
네, 오늘 이런 슈팅을 많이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광주의 공격 김지연 슛! 자, 레벨 체인지 후에 득점.
네, 워낙 강한 볼 스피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와서 붙지 않으면 언제든지 던질 수 있어요.
네, 다시 미들 속공 백슛! 김보은! 잠시 구창훈 선수 지나갔는데요.
<laughs> 네.
<laughs> 아, 김보은도 스냅으로 <laughs> 그렇네요.
네, 백슛을 보여줍니다.
정현이, 김금정, 김지현, 이한솔 스크린 걸어주나요? 슈팅! 들어갑니다. 김지현.
네, 지금도 또 피벗의 도움을 받은 김지현 선수의 슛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한선 선수와 원선필 선수가 중거리 슛을 때릴 수 있게 도움을 잘 주고 있어요.
네. 자, 빠르게 또 강력하게 마무리 지었던 김지현 선수입니다. 송혜수 선수도 시즌이 아웃됐다. 이런 부분이 좀 뼈아픈 대목이었고요.
그렇죠.
아, 피벗 투입 과정 실책이 나왔고 속공 전환합니다. 손에 걸렸어요. 루즈 볼 다시 살려내고 있는 김지아. 이번엔 삼척의 속공 시도. 최수지 노룩 패스. 그리고 김보은. 최수지의 어시스트, 김보은의 득점. 2점 차로 좁혀가는 삼척입니다.
네, 양 심판이 웬만해서는 파울을 불어주지 않기 때문에 오늘 심판과는 상관없이 선수들 경기 끝까지 진행해줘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이분이 심판이 함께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자, 최수지의 깔끔한 노룩 패스 완벽히 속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수비를 끌어놓고 김보은 선수에게 넓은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네, 김지현. 다시 한번 호핑 김금정. 원선필이 밀어내고 있어요. 엄청난 몸싸움입니다. 패시브 상황. 스크린 플레이. 김지현 들어옵니다. 아, 하지만 원선필의 공격자 반칙입니다.
몸싸움하는 과정에서의 공격자 파울이 원선필 선수에게 났습니다.
네, 두 점을 뒤져 있는 삼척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강별이 가운데로 이동해 보는데요. 최수지, 김소연, 다시 정현희의 손수비 7m 드로우. 김서진, 정현희의 사이를 돌파해봤습니다.
되게 좁은 공간이었는데도 김소연 선수 아주 좋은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네. 야, 그리고 통산 500득점까지 한 골을 남겨둔 최수지가 준비합니다. 최수지 슛! 득점! 7m 드로우를 통해서 통산 500득점을 달성하는 최수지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광주가 100%의 슈팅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고 삼척은 더 많은 슈팅을 시도했지만 50%에 그쳐 있어요.
네, 오늘 박조은 선수의 선방 좋습니다.
네, 김지현 이번엔 빗나갑니다. 오늘 광주의 첫 번째 슈팅 미스인데요. 하지만 9m 슛이 좀 더 필요한 광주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소연 노룩 패스 최수지 잡았어요. 그리고 피벗 플레이 성공합니다. 김보은.
역시 김보은 선수 위치 선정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수지의 어시스트. 야, 그리고 이 패스를 아주 센스 있게 손을 뻗어서 살려냈던 김보은이었습니다. 다시 원선필이 투입됐고 나와봅니다. 원선필, 김지현, 정현이 바깥쪽 파고듭니다. 박세영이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6대6 동점 상황, 역전 기회 최수지.
네, 더블 드리블이에요.
아, 실책을 범하는 최수지입니다. 역으로 속공 시도하나요? 김금정 스크린 반대편 김지현.
7대6 다시 앞서가는 광주도시공사입니다.
지금 서하루 선수가 잠시 주춤하긴 했는데 빠른 연결로 김지현 선수 득점 만들어줬습니다.
네. 김지아, 최수지, 윙으로 김선화, 김지아, 김소연, 김서진의 손수비가 있었고요. 들어갑니다. 막았어요. 박주훈의 슈퍼 세이브.
최수지 선수 지금 볼 없이 수비를 잘 따돌리고 좋은 찬스 만들었는데 이 부분을 또 박주원 선수 막아냅니다.
네. 아, 손가락 끝에 스치고 골대 맞고 벗어났습니다. 실책은 각각 3개씩 기록하고 있는 전반전 두 팀이고요. 김금정, 김지현 스크린 맞고 슈팅. 아, 이번에 이한솔이 스크린 걸어줬는데 슛이 높았습니다.
지금은 박소연 선수를 좀 의식한 나머지 공이 떴어요.
다시 김금순이 투입됐습니다.
잘 봤어요.
오른쪽 윙이 열렸군요. 김선화 윙 포인트. 지난 경기 MVP의 득점포가 가동됩니다.
네, 역시 최수지 선수 또 영리한 어시스트 보여줍니다.
네. 아, 최수지 선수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 벌써 3개째 어시스트고요. 김선화의 윙 포인트. 이계천 감독의 이 윙 득점에 대한 갈증을 올 시즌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근육 쪽 또 아이싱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이카가 투입된 광주입니다.
네, 김재 선수가 잠시 나왔어요.
네. 자, 그리고 피버 위치에서 오우, 스카이플라이 걸렸습니다. 속공 전환합니다. 강별 돌아서면서 김소연 슛 득점 8대7 역전에 성공하는 삼척시청입니다.
네, 빠르게 달려가면서 지금 강별 선수와 김소연 선수의 크로스가 아주 잘 맞았습니다.
그렇죠. 강별이 잘 틀어줬고요. 김소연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경기 처음으로 앞서가는 삼척시청입니다. 자, 아이카가 김금정에게 다시 정현이 주고받고 슈팅 들어갑니다. 김금정.
박소연 선수 앞에서 지금 박세영 선수를 뚫어내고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나오지 않는 수비 잘 이용했어요.
네, 그리고 가운데서 이한솔도 스크린을 잘 걸어줬습니다. 김보은이 나와서 풀어줍니다. 김지아 손에 걸렸어요. 스틸 김금순. 달려가는 김서진 왼쪽을 선택. 서하루가 있습니다. 속공 성공 서하루.
여기 지금은 전형적인 미들 속공으로 패스를 이용해서 서하루 선수까지 득점 잘 만들어줬습니다.
네, 그 시작은 김금순의 스틸이었고요.
그렇죠.
2라운드 광주가 삼척을 제압할 때 MVP가 바로 이 선수 서하루입니다. 11득점이나 몰아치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던 서하루 선수입니다. 스핀 무브 최수지, 김보은 어렵게 살려냈고요. 원선표 충격을 좀 입었어요. 강별 돌아 나옵니다. 윙으로 갑니다. 김선화, 박주원의 세이브.
자, 김선아의 슛을 박주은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네, 박주원 선수가 김선아 선수의 슛을 좀 어느 한 곳으로 유도해내고 그 부분을 잘 막아줬습니다.
김지현 다시 가운데로 one hand catch 실패. 이한솔 속공 전환, 박세영의 패스 배달됐습니다. 자, 그리고 슈팅 7m 드로우.
정확합니다. 박세영 선수 되게 먼 거리였는데도 정확하게 김선아 선수에게 잘 배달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루키 골키퍼 유정원이 투입됐습니다. 자, 이번엔 김선아 선수가 직접 준비합니다. 올 시즌 29번 가운데 4번밖에 놓치지 않았던 김선화, 26번째 성공. 10대 9 다시 앞서가는 삼척시청입니다. 바로 이 두 팀이 두 시즌 전 챔프전 매치를 펼쳤던 두 팀이고요.
그렇죠.
삼척이 우승한 바 있습니다. 자, 윙에서 득점 서아루.
네, 지금처럼 중앙으로 모여져 있는 공격을 윙 쪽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다시 템포를 조절하는 김보은 선수고요. 10대 10 균형을 맞춘 광주의 서아루 선수입니다. 서아루의 활약 속에 다시 동점에 성공한 광주. 지난 시즌 정규리그 1, 2위 팀, 삼척과 광주인데요. 하지만 광주가 지난 시즌은 플레이오프에서 부산에게 패배하면서 챔프전에서는 삼척을 2년 연속 만나지 못했어요. 다시 피버 투입. 통합순위 3위로 마쳤던 광주, 통합 우승에 성공한 삼척이었습니다. 박주훈이 막아냈습니다. 박주훈의 연속 세이브.
지금은 타이밍을 뺏길 뻔했는데 박주원 선수 아주 잘 막아줬습니다.
네, 41.2%의 방어율을 자랑하고 있는 전반 박주훈 골키퍼고요.
오늘 예상했던 골키퍼들의 선방이 나오는데 삼척에서는 좀 더 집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현이 손에 걸렸어요. 스틸 이재영. 속공 전환합니다. 자, 밀렸어요. 결국 반칙이 선언됩니다. 반대편 김선아가 있었지만 볼 수 없는 시야의 위치로 이동을 했던 김소연 선수였고요.
네, 또 김지현 선수가 끝까지 잘 따라 붙어줬습니다.
네, 박소연, 김소연, 이재영의 3백을 가동하는 이계천 감독. 자, 이한솔과 김지현이 김보은을 마크하고 있고요. 이재영 안쪽 파고듭니다. 김보은 쪽으로 이재영. 자, 김선아 쪽 여의치 않았어요. 다시 패턴 시작합니다. 박소연, 김소연 윙으로 갑니다. 강별, 김소연 9m hooping 패스 feinting 박소연. 서로가 파울로 저지합니다.
지금 삼척의 공격이 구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광주의 수비가 옆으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해줘야 돼요.
네, 이재영 9m 득점.
그렇죠. 네, 지금처럼 수비가 옆으로만 움직일 땐 중거리 슛 시도해줘야 됩니다.
예, 정확한 해법을 이재영이 한 차례 제시합니다. 11대 10 다시 앞서가는 삼척시청입니다.
네, 지금처럼 때릴 때 김보은 찬스, 뒷공간 찬스도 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다시 안쪽 파고드는 김지현, 정현이 슛! 벗어납니다. 네, 김지현과의 크로스 이후에 정현이의 슈팅이었는데 벗어났습니다.
네, 정현희 선수가 아직 복귀 후에 중거리 슛 능력은 살아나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찬스에 과감히 던져줘야 돼요.
네, 이번엔 김보은이 박조은을 공략합니다.
또 김보은 선수가 속공 과정에서 위치 잘 잡고 있었습니다.
네, 빠르게 미들 속공. 이정의 어시스트를 받아 김보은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12대 10, 2점 차로 앞서가는 홈팀 삼척시청입니다. 어느새 전반전이 지금 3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이 상당히 빠르게 흐르고 있어요.
김지현 9m 슛 성공.
네, 오세일 감독이 지시한 수비가 나오지 않으면 던지라는 주문이 있었는데요. 또 김지현 선수가 그대로 잘 수행해줬습니다.
네. 런닝슛 득점, 9m 득점 1위다운 모습을 김지현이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자, 2점을 앞서 있는 삼척, 작전 시간 이후에 공격이 시작됐고요. 피벗에서의 자리싸움이 치열했습니다. 김금순과 김지현이 김보은을 마크하고 있어요. 크로싱, 다시 한번 이재영 호핑, 김소연, 강별이 나와서 전해줍니다. 자, 왼쪽 윙을 비우고 나왔어요. 아, 스틸! 김금정!
아, 오버스텝이에요.
자, 김금정 마음이 급했습니다.
네, 김구자 선수가 지금 패스할 곳이 없었어요.
네. 자, 빠르게 최수지. 자, 백코트를 더 빠르게 했던 광주고요. 최수지 띄워줍니다. 하지만 실책이 나옵니다. 자, 다시 스틸 시도! 오히려 김지현의 반칙이 선언됩니다. 광주가 두 번의 수비 성공을 할 뻔했지만 모두 공격으로 이어가지 못합니다.
네, 급한 마음에 실책이 나왔어요.
네, 물론 이제 마지막 시간이 이제 1초 남은 상황이었는데, 자, 김보은의 스틸 시도가 인상적이었어요.
네, 김지현 선수 끝까지 뺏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김지현의 파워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은 13대 11, 삼척이 2점을 앞선 채 마무리됐습니다.
네, 전반에 양팀 다 많은 실책 없이 빠른 공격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호핑.
또 광주의 수비 라인이 옆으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네, 김지아가 3백을 구성하고 있고 낮은 패스 김소연 살려냈습니다.
이럴 때 중거리 슛 필요합니다.
루키 김지아, 최수지 슛! 막아냅니다. 박주원 골키퍼가 후반도 세이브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박조은 선수가 웬만한 중거리 슛의 코스를 미리 알고 기다립니다.
네, 최수지의 슈팅을 막아내는 박주원 골키퍼, 오늘 경기 8번째 세이브.
한 명의 선수를 더 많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서 득점의 기회를 확실히 만들고자 하는 오세일 감독입니다.
네, 더블 피벗 김금순과 이한솔이 들어가 있고요. 김금순이 벤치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김금정, 정현이 살려내면서 크로싱, 김지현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이번엔 박세영 선수가 또 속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박세영 골키퍼가 전반은 2세이브에 그쳤는데 후반전 박주원과 마찬가지 세이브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김소연, 최수지 바운드 슛, 골대 맞고 나옵니다. 리바운드 박조은, 자, 두 팀 모두 돌파와 슈팅까지는 좋은데 마지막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박조은 선수가 각을 잘 잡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최수지 선수의 공이 또 골대를 맞는 그런 부분이 생겼습니다.
네, 7명이 공격합니다. 김지현, 이번엔 다른 패턴인가요? 네, 정현이 쪽이었지만 파울로 저지하는 이재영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재영 선수가 파울로 끊지 않았으면 정현희 선수가 또 김수민 선수에게 패스가 연결이 됐을 거예요.
네, 자, empty goal 해제가 됐고요. 6명이 그대로 공격합니다. 호핑, 정현이 파고들면서 사다리 패스 윙 열렸습니다. 소하루! 13대 12. 자, 약 4분 20여 초 만에 후반전 광주가 먼저 득점했습니다.
지금 7명의 공격수를 이용해서 양쪽 윙 찬스를 잘 내고 있는 광주입니다.
네, 최수지, 김소연 들어갑니다. 서하루의 수비, one hand catch 김보은 코너로 다시 윙에서 오버슛 들어갑니다. 아, 여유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캡틴 연수진이 투입돼서 첫 번째 득점을 만듭니다.
박조은 선수가 나오는 걸 보고 오버슛으로 뛰어서 득점 만들어줬습니다.
네, 전반에는 강별, 후반에는 연수진이 들어가고 있는 삼척의 왼쪽 윙이고요. 이 7인 empty goal 패턴은 현재까지는 김지현의 슛을 위한 패턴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번에 정현이 one hand catch 이후에 런닝슛 성공해냈습니다.
네, 수비가 준비되지 않은 틈을 타서 좋은 득점 만들어줬습니다.
14대 13 한 점 차가 됐습니다. 크로싱 김소연. 자, 다시 손수비를 밀어냈던 김금순이었고요. 파고들면서 슈팅! 수비자 반칙. 최수지 안쪽 파고듭니다. 가운데 김금순과 이한솔이 있었습니다.
지금 김금순과 이한솔 선수가 중앙 수비 탄탄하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김온아 파고듭니다. 7m 드로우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또 김온아 선수가 잘하는 좁은 공간을 활용하는 그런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아, 네. 네. 자, 순간 두 선수 사이를 파고들었고 마지막 김금순의 반칙 2분간 퇴장까지 선언됐습니다. 언니가 얻어냈고 동생이 마무리했습니다. 김온아가 얻어낸 7m 드로우 김선화가 성공합니다. 수적인 불리함 empty goal을 활용해보는 광주고요. 다시 김전이 벤치로 가면서 empty goal 해제가 됐습니다. One hand catch 이한솔 돌아서는 과정 수비자 반칙. 박소연 선수의 반칙입니다.
네, 지금은 이한솔 선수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one hand catch로 잘 연결은 해줬어요.
네, empty goal 없이 5명이 공격하는 광주고요. 퇴장 시간 1분 3초 남았습니다. 오, 지금도 안쪽 파고드는 과정 충격이 있습니다. 서하루가 안쪽을 파고드는 상황에서 이번엔 김선아 선수와의 접촉이었어요.
15대 13, 2점 뒤져있는 광주도시공사. 공격이 좀 지체되고 있고 패시브 상황이 됐습니다. 정현이, 자, 오른쪽 윙에서는 김수민. 네, 다시 파울이 선언됐고요. 광주의 공격 이어집니다. 슈팅 타이밍.
네, 해야 됩니다, 이제.
네, 정현이, 김금정 한 명을 제쳐냈고 바깥쪽 파고들면서 슈팅. 공격자 반칙.
네, 오버스텝이에요.
자, 결국 공격권 넘어갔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삼척의 공격입니다. 윙으로 갑니다. 스카이플레이 환상적인 마무리. 김온아의 득점.
네, 지금도 짜여진 패턴 플레이로 좋은 득점 올려줬습니다.
이번엔 동생이 띄워줬고 언니가 마무리 짓습니다.
네, 패스까지 완벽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네, 김선아의 어시스트, 김온아의 득점. 네, 이 두 자매의 스카이플레이 합작품이 나왔습니다. 이부관 퇴장도 소화를 했고 다시 피버 투입. 이한솔 오버슛을 캐치 세이브로 막는 박세영. 속공 전환. 김온아 피버 쪽 돌아서면서 슈팅. 박소연의 득점도 더해집니다.
네, 지금도 김온아 선수는 김선아 선수가 뛰어 들어오는 걸 보고 패스 연결을 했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 부분도 박소연 선수가 잘 캐치를 했습니다.
예, 그에 앞서 박세영의 캐치 세이브, 김온아의 도움을 받아 박소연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삼척시청이 현재 3위와도 승점 4점 차, 5위와도 승점 4점 차 4위인데요. 오늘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잘 봤어요.
슈팅 성공률이 많이 높아져 있고요. 런닝슛 박세영! 오! 자, 일단 김금정 선수의 슛은 골라인을 통과했고요. 이후에 충돌에 대해서는 미안함을 건넵니다.
네, 여기서 정현희 선수가 길게 잘 봤고요. 뛰어들어오는 또 김금정 선수를 서아라 선수가 연결 잘해줬습니다.
네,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이재영, 김온아 열렸어요. 들어갑니다. 막아내는 박주은 골키퍼.
네, 박주원 선수가 지금 움직이는 걸 보고 김온아 선수 먼 쪽으로 던져봤는데 박주원 선수가 속지 않았습니다.
네, 침착하게도 오른손으로 막아냈던 박주은 골키퍼입니다. 김지현 돌아서지 못하게 만드는 최수재 반칙. 김금정 슛! 박세영이 막습니다. 속공 전환. 최수지가 이미 넘어와 있습니다. 1대1 찬스. 슛! 또 한 번 박주은 3연속 슈퍼 세이브. 이후에 수비 과정 반칙이 선언됩니다. 박소연 선수의 반칙이고요. 박주은 골키퍼가 1대1 위기 상황을 모두 막아냈습니다.
지금 센스 있게 최수지 선수가 상당히 빠른 속공 스타트를 보여줬는데요. 이 공을 또 박주원 선수가 선방해냅니다.
네. 네, 박주은이 세이브를 만들어낸 이후에 부상이 좀 발생했는데 1대1 이 속공도 막아냈던 박주은 골키퍼입니다.
격차를 이번에 좁힐 수 있을까요? 광주의 공격 정현이, 김지현, 김금순 스크린 플레이, 김지현 슈팅 시도, 수비자 반칙입니다.
네, 지금 패시브 사인이 올라왔는데요. 정현희 선수도 바깥쪽 돌파가 좋은 선수인데 지금 오늘 그런 찬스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정현이 안쪽 들어오면서 런닝슛 득점 성공.
지금도 달려 들어오면서 아주 좋은 슛 보여줬고요.
네,
아래쪽을 공략한 게 아니라 위쪽으로 박세영 선수까지도 잘 이겨냈습니다.
이제 약 10분이 남은 후반이고요. 쪽으로 유리한 3초의 공격 시작됐습니다. 이정, 오른쪽에 최수지, 왼쪽에 김온아. 김온아, 최수지, 바깥쪽 돌파! 7m 드로우, 서하루의 반칙입니다.
네, 서하루 선수가 뛰어가는 과정에서 라인 안으로 들어왔어요.
네, 자, 연속 세이브 행진이 7m 드로우에도 이어질지. 박조은 골키퍼가 서 있습니다. 김선화 대 박조은, 슛! 성공!
네, 이번엔 김선아 선수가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네, 7m 드로우까지 6연속 세이브는 발생하지 못했고요. 하지만 김선화, 네, 여기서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아이카 선수의 1대1 개인 돌파가 좋기 때문에 김금순 선수와 지금 호흡을 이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윙으로 전달. 볼을 흘렸어요. 골문 비었습니다. 박조은 이제 들어갑니다. 1대1 찬스. 속공 성공! 이번엔 최수지가 뚫어냅니다.
네, 이계천 감독이 작전 타임 시간대 미들로 던지지 말라는 주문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바운드로 좋은 득점 연결했습니다.
네. 네. 미들 코스를 박조은이 잘 막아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체크해줬던 이기천 감독 이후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잘 빠졌어요.
피버 투입 김금순의 득점.
네, 지금도 아이카 선수와 김금순 선수의 지금 호흡이 좋았습니다.
네, 20대 16 넉점 차. 퇴장 시간 이제 4초 남은 광주고요. 윙으로 갑니다. 김선아 막아내는 박조은 골키퍼.
지금 박조은 선수가 골대 쪽을 비워주고 막았는데요.
네.
네, 좋은 선방 보여줬습니다.
아, 최근 8번의 슈팅 가운데 6개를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엄청난 방어를 과시하는 박조은 골키퍼. 추격 흐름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김금정 바깥쪽 김보은의 반칙.
지금 김금순 선수도 이한솔 선수 뒤를 이어서 몸싸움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김금순 선수 공간을 열어줬어요. 슈팅! 박세영이 막습니다.
후반전 들어서 웬만한 중거리 슛 코스는 박세영 선수가 미리 읽고 가 있습니다.
네, 김금정의 슈팅 두 손으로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오늘 경기 9번째 세이브가 기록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넉점을 앞서 있는 3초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김온아, 김보은 나와서 주고 들어갑니다. 김온아! 김지현 맞고 들어갑니다.
김지현 선수의 손에 가려졌기 때문에 또 박조은 선수의 시야에는 들어올 수 없었던 공이에요.
네, 5점 뒤져있는 광주도시공사. 자, 오늘 만약 이대로 끝난다면 삼척은 2연승, 광주는 2연패를 당하게 되고요. 다시 한번 정현이 one hand catch 이후에 박세영! 박세영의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김온아 빠르게 속공 전환, 피버 투입, 김보은!
자, 하지만 박지훈이 막아내는 과정인데요. 수비자 반칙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슛하는 과정에서의 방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7m 드로우 주어집니다.
네, 정현이가 돌파까지는 잘해냈지만 박세영에게 걸리고 말았고요. 김온아, 연수진을 거쳐서 김보은까지.
네, 좀 전 공격에서 정현희 선수가 잘하는 바깥쪽 돌파가 나왔는데 득점으로 연결이 되지 않은 부분은 아쉽습니다.
네, 7m 드로우 득점 김온아, 유정원 골키퍼를 공략했습니다. 자, 김금정, 김금순이 스크린을 걸어주는 과정이 있었고요. 김지현의 슛 걸렸습니다. 박세영, 김온아 반대편 김선아 뛰고 있고요. 가운데를 선택 열렸습니다. 막았어요. 박조은. 자, 김보은의 속공 플레이하지만 박조은이 저지했습니다.
네, 반대쪽 비었어요.
네, 서하루 비하인드 백패스 윙에서 슈팅 성공. 김지현.
또 김금정 선수에서부터 이어진 서하루 선수의 백패스 좋았고요.
네,
김지현 선수 마무리 잘해줬습니다.
이번에 김지현이 윙에서 빠져나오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22대 17. 남은 시간 약 5분. 크로싱 최수지 호핑 바깥쪽 파고듭니다. 이재영 막아내는 박조은 골키퍼입니다. 다시 막아냈어요. 이번 공격은 어떨지 빠르게 넘어옵니다. 김금정.
반대쪽 봐야죠.
네, 김온아 제쳐내면서 정현이 열렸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연속 득점. 자, 이번엔 김수민의 득점까지 두 점을 쫓아가는 광주입니다.
네, 정현이에게 이어지는 패스가 좀 불안하긴 했는데 정현이 선수 잘 살려서 김수민 선수에게 좋은 찬스 만들어줬습니다.
네. 자, 이제 22대 18 넉점 차. 피벗 투입 돌아섭니다. 7m 드로우.
네, 슛하는 과정에서 바닥에 먼저 닿고 던졌기 때문에 7m 드로우가 주어집니다.
네, 또 한 번 김온아 대 유정원. 오늘 7m 들어온 5득점 3척 6점째 김온아가 연속해서 만들어냅니다.
네, 여유있게 잘 속여서 던져주는 김온아 선수입니다.
네, 오늘 만약 승리한다면 3위 서울시청과의 승점차를 2점 차로 좁힐 수 있습니다. 호핑 열렸어요.
잘 봤어요.
하지만 박세영이 있습니다. 박세영의 슈퍼세이브. 속공 전환. 아, 다시 탭패스 과정인데요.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은 좀 위험했어요.
네, 박세영이 박은수를 보고 아주 잘 찔러줬는데요. 자, 이 롱패스.
네, 점프한 과정에서의 푸싱 파울이었기 때문에 좀 바로 2분간 퇴장으로 주어집니다.
네. 천천히 패스워크를 통해 시간을 보내면서 패턴 시작합니다. 김온아, 최수지, 이재영을 거쳐서 스카이플레이 노려봤나 하지만 뒤쪽 살려냈고요. 바운드 슛 득점 김선화.
패스가 좀 불안하긴 했지만 김선아 선수에게까지 안전하게 전달돼서 지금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김온아가 잘 살려내면서 도움을 추가했고 동생 김선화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이카, 정현이 9m 슛 득점.
네, 지금 김금순 선수를 이용해서 정현희 선수 득점 잘 올려줬습니다.
네, 전지현 선수가 오른쪽 윙이나 오른쪽 백을 소화할 수 있는데, 전지현 오늘 백에서 출발하는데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5점 차. 퇴장 시간 30초 남았고요.
전지현 선수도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빨리 경기 감각 찾아줘야 됩니다.
네. 네. empty 골. 아이카. 살려내는 정현이. 자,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광주. 피버 투입 김금순. 파울로 저지합니다. 자, 이번엔 김가영 선수의 파울입니다.
네, 김금수 선수의 돌아가는 과정을 김가영 선수가 잘 버텨줬어요.
네, 삼척 여고를 졸업하고 삼척시청에 입단한 김가영 선수고요. 루키 김서진이 투입되는 광주도시공사입니다. empty 골. 다시 뒤쪽. 아이카 막아냅니다. 박사랑 골키퍼가 저지했습니다.
네, 좋은 찬스였는데 너무 박사랑 선수의 정면에 던져지는 슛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루키 골키퍼 박사랑이 막아냈습니다. 전체 9순위 지명을 받고 삼척에 입단한 루키인데요. 아이카의 슛을 저지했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자, 광주가 전반 초반에 앞서가기도 했었고 후반 초반 또 격차를 좁혔었던 상황인데요. 하지만 다시 삼척이 리드를 지키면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밀리는 슛이었기 때문에 지금 슛 자세가 완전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네, 전전 슈팅이 막혔고요. 아이카 득점 성공합니다.
수비가 붙기 전에 아이카 선수가 슈팅을 빨리 재빠르게 던져줬습니다.
네, 24대 20. 한 점을 만회해보는 광주지만 시간이 이제 30초밖에 남지 않았고요.
자, 지금 드로우포 미스예요.
네, 실책이 나온 삼척입니다. 남은 시간 20초. 하지만 넉 점을 뒤져 있는 광주도시공사입니다. 김금정 돌파 득점.
좁은 공간 이용해서 또 빠른 스피드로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마지막 공격을 통해서는 연속 득점에 성공했던 장면이지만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 팀의 정규리그 마지막 맞대결이 종료됩니다. 삼척시청과 광주도시공사의 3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24대 21. 삼척이 광주를 꺾고 2연승에 성공합니다.